지금부터 등기 과정에 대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텝 1 등기 전입니다. 자, 등기 전에 일단 몇 가지 결정을 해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살펴보면 상호, 그리고 사업의 목적, 그리고 본점 소재지, 그리고 초기 자본금, 그리고 공과금 납부, 그리고 법인 인감입니다. 자, 공과금 납부는 이제 우리가 자본금에 따라 납부해야 되는 세금을 납부하는 걸 말하고요. 그 다음에 법인 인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 법무사를 통해서 하게 되면 법무사가 보통 제작을 해옵니다. 자, 근데 일단 뭐 이거 하기 전에 일단 먼저 상호부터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자, 상호는 일단 원칙적으로는 자유롭게 정할 수 있으세요. 뭐 내 이름도 좋고 뭐 다 가능하신데, 다만 하나 제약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같은 등기소 관할 구역 내에 동일한 상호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그 일반 대중들에게 혼돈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사용이 불가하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지금 상호로 염두에 두고 있는데 이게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이건 어디서 살펴보냐면 우리 인터넷 등기소 주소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같이 살펴보면, 자, 일단 이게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고요. 메인 첫 화면입니다. 그래서 그 하단에 그 법인 상호 검색을 클릭하시면, 자, 다음 화면 넘어가고 여기서 이제 상호 찾기라고 메뉴가 아예 있어요. 그래서 자, 우리가 일단 그 관할 등기소 선택하세요라는 탭에서 본점 소재지 관할 등기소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서초동이라고 하면은 서울중앙지방법원 등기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색어 입력하는 칸에 내가 원하는 상호를 입력한 다음에 클릭을 하면 내가 생각하던 상호가 있는지 없는지 검색이 되는데, 뭐 하나 제가 예를 들어서 만들어 본 화면입니다. 자, 일단 주소는 저희가 서초구여서 일단 서울중앙지방법원 등기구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검색어로는 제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뭐 넥스트라는 검색을 입력해서 검색을 해서 조회를 한 화면인데, 보시면 자, 뭐 게임 넥스트 워크, 뭐 경우더 넥스트 팜 코리아 이런 식으로 넥스트란 이름이 들어가는 상호가 쭉 나와요. 그래서 완벽하게 동일하지만 않으면 일단은 가능하니까 이거는 상호를 결정하시면 되고, 보통 저희가 미팅을 할 때 법무사가 미팅을 하던 제가 처음 미팅을 하던 저희 어드바이저 그룹 미팅을 하는 경우에도 일단 상호를 딱 하나만 하라고 말씀드리진 않고 한 두세 개 정도 더 여유 있게 생각해 달라고 대표님들께 안내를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상호를 일단 결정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법인이 하려고 하는 일인 사업의 목적을 정해야 되는데, 이 목적사항이 우리 정관에 기재가 되고 이게 나중에 법인 등기부 등본에 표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정관에 기재된 것만 사업의 범위에 포함이 되고, 우리가 사업을 하다가 하는 일이 뭐 해보고자 하는 사업이 늘어나게 되면은 이 정관을 변경하고 이걸 등기까지 변경을 하시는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이것도 자유롭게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쓰면 되는데 뭐 당연한 말씀이지만 불법적인 것은 기재에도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도소매업을 목적 사업으로 했는데 뭐 그게 이제 사실은 마약이었다, 뭐 이러면 사실 뭐 말도 안 되는 거고 뭐 등기 되지도 않고요. 자, 그 다음에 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처음에 정관을 작성하고 등기할 때 나중에 변경 등기하고 정관 변경하면은 비용이 발생하니까 되도록 많이 일단 사업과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많이 적고 또 구체적으로 기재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대부분 법인 설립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부동산 임대업을 뭐 지금 당장 하는 게 아니더라도 부동산 임대업을 추가 정관에 기재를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려고 하는 범위까지도 기재를 해두시고, 이게 뭐 사실은 불법적인 것만 아니면 무방하니까 이렇게 사업 목적을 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어떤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이 정확히 어떻게 분류되는지를 알아보는 방법은 그 통계청 사이트 접속하셔가지고 한국표준산업분류표를 찾아보시면 되고, 또 국세청에서도 뭐 경비율이나 이런 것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업종별 코드가 있으니까 그거 살펴보시면 되고, 법인 설립할 때 저희 어드바이저 그룹과 함께 하시면 이런 부분도 제가 같이 체크를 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하나 또 중요한 게 나중에 법인세 감면이라든지 그다음에 정부 지원금 받을 때 이제 뭐 정부 지원금도 다 목적 있게 지원을 하는 거니까 이게 내가 지원하려는 사업과 사업인지를 판단하는 근거가 이제 여기 보면 목적사항이나 그 정관에 기재된 내용들을 토대로 살펴보고, 또 사업자 등록증상에 구분된 그 업종 코드도 구분을 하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아주 중요한 사항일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법인 주소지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 그때 고려할 요소들을 몇 가지 살펴보면, 뭐 일단 팁 하나는 집 주소로도 가능합니다. 집 주소로도 가능이 하고요. 또 다만 근데 집 주소도 가능하고, 또 아니면은 내가 실제 일하기 좋은 장소, 만약에 내가 뭐 도소매업이다 그러면 뭐 그 물건들을 보관해야 될 곳이 필요한 데가 있을 수 있고, 뭐 사무실은 여기, 뭐 창고는 또 경기도 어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대표님들이 일하기 좋은 환경이 갖추어져 있는 곳이면 좋겠죠. 뭐 저희 가라지도 일하기 좋은 환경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생각할 게 주소지에 따라 공과금이 달라요. 뭐 이건 뒤에 살펴볼 건데 이것도 법인 그 주소지, 본점 소재지 결정할 때 고려해야 될 요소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상호, 목적, 그 다음에 본점 소재지 결정하고 나서 그 다음에 초기 자본금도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뭐 우리 상호와 마찬가지로 일단 원칙적으로는 자유롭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는 그런 제도가 있었는데 뭐 법인 설립하려면 초기 자본금이 얼마 이상이어야만 법인 설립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규정이 있었는데 그건 없어졌고요. 지금은 이론적으로는 자본금 100원으로도 법인 설립 당연히 가능합니다. 다만 그 세무서에서 이제 우리가 결국엔 종국적으로는 사업자 등록을 할 건데 이때만 자본금이 100원이다라고 하면은 세무서에서 이거 뭐 실제 사업을 하는 거 아닌 것 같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거절할 수도 있고 뭐 좀 더 살펴보고 사업자 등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도 나와요. 그래서 이건 사실 이론적으로만 가능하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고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뭐 업종에 따라 자본금 100원이어도 설립은 가능합니다. 다만 우리가 도소매업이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사실 자본금 100원이라고 하면 좀 사업자 등록할 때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가라지 입주하신 분들을 미팅하고 했을 때 보통 1,000만 원 정도들을 많이 생각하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게 틀린, 뭐 옳은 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필요한지 생각해 보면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저희 가라지 입점하시든 뭐 다른 곳을 사무실을 사용하시더라도 일단 보통은 사무실 보증금과 그다음에 3개월 정도의 운영 자금 정도를 내가 초기 자본금으로 설정하면 되겠다라는 아이디어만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력을 구성해야 돼요. 우리가 결정사항들 결정하고 나면 인력 구성해야 되는데 일단 업무 담당 기관을 구성하셔야 되고 이거는 2인 이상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소규모 법인인 경우에는 설립 절차가 간소화되어 있는데 이 소규모 법인의 뭐 가장 큰 기준은 자본금 10억 미만이요. 아까 이게 틀린 게 좀 마음에 계속 걸리네요. 자, 그래서 자본금 10억 미만 발기 설립일 때 이 설립 절차 간소화 규정에 적용이 되고요. 그래서 아까 2명 이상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때 필요한 분이 대표이사 1인과 그 다음에 이사 또는 감사 1인입니다. 자, 그래서 왜 2명이 있어야 되냐면 만약에 대표이사 내가 혼자 법인 설립하고 아무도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게 법인 설립하는 주주와 그 법인 설립 운영은 임원 동일인이기 때문에 이 법인 설립 과정이 제대로 법적의 절차에 따라 지켜졌는지 그걸 확인해 주는 분이 필요한데 이분을 이제 결국 우리가 다시 외부에서 섭외를 해야 돼요. 근데 이것도 비용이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보통은 임원 두 분을 설정을 하면서 지분을 100% 내가 갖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분 100% 갖고 있는 대표이사 1인과 지분이 없는 임원, 이사 또는 감사를 한 분이 있어야 이제 그 인력 구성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하고 같이 저희 어드바이저 그룹과 미팅을 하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등기하기 전에 이제 준비물들이 몇 가지 필요한데 일단은 뭐 이게 준비물이란 말 좀 어색하지만 어쨌든 공과금 납부를 하셔야 되고요. 공과금 납부하게 되면 이렇게 그 등록면허세 납부 확인서를 수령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법인 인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제작했거나 아니면 법무사가 제작해온 법인 인감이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아직 법인 상호가 결정되기 전이라서 사실 우리 상호명으로 그 상호명으로 만든 법인 인감을 갖고 있는 경우 약간 불안한 게 있어요. 왜냐면 이게 아직 등록된 상호가 아니니까. 그래서 아까 뭐 최소한의 이제 안전장치로 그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일단 상호가 있는 점을 살펴보는 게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설명드린 대로 본점 소재지를 결정할 때 고려해야 될 요소 중에 하나라고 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지역별로 그 등록면허세와 교육세가 계산 방법이 좀, 아니, 계산하는 그 숫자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본금 100만 원으로 우리가 대전과 서울에 설립한다 가정을 하게 되면 일단 등록면허세 납부를 해야 돼요. 등록면허세는 자본금의 0.4%를 곱해주면 되는데 최소값이 있어서 11만 2,500원부터는 무조건 납부를 일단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대전 같은 경우에 서울 같은 경우 살펴보면 대전 같은 경우에 100만 원이고 0.4%면 4,000원인데 최소값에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등록면허세로 대전 같은 경우에는 11만 2,500원 납부를 하셔야 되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내이기 때문에 중과세로 3배를 더 내야 돼요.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에 3배인 33만 7,500원을 등록면허세로 납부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교육세는 등록면허세 20%인데 대전 같은 경우엔 11만 2,500원에 20%인 22,500원, 서울은 이 33만 7,500원에 20%인 67,500원이 계산이 돼서 합계 대전 같은 경우에는 13만 5천원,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40만 5천원을 공과금을 우리가 납부를 해야 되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되고, 당연하지만 자본금이 늘어나면 이 금액도 늘어난다는 점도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과금 납부를 사전에 해야 되는데 하고 나면은 이 납부 확인서 발급을 받고 이게 이제 나중에 등기할 때 필요한 서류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뭐 직접 하시게 되면 이런 것들을 다 구청 방문해서 뭐 하시거나 지방세 위택스 접속하셔서 납부하시면 되는데, 우리 법무사를 통해서 진행하시게 되면 그 법무사 수수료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실제 내가 납부에 대한 대납해줄 공과금까지 다 미리 받아서 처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같이 어떤 걸 선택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뭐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이 아까 우리가 자본금 100만 원에 0.4%를 곱한 것처럼 이 세율 그 0.4%를 곱하는 금액의 기준이 되는 걸 우리가 과세표준이라고 하는데, 과세표준액은 법인 설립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자본금 100만 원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납부 내역을 보면은 등록면허세 33만 7,500원, 그 다음에 지방교육세는 67,500원입니다. 이거는 제가 그 서초구 관할에서 법인 설립할 때 실제로 납부했던 그 등록면허세 확인서를 가지고 왔고요. 자, 서울 같은 경우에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40만 5천 원을 납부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인 인감을 만들어야 되는데 설명드린 것처럼 상호가 아직 공식적으로 등기된 건 아니지만 검색된 게 없다라고 하면 일단 그걸로 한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이거는 제가 임의로 하나 그 인감 하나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그 중간에 보시면 뭐 한자로 대표이사라고 되어 있는데 뭐 한글로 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이 인감 안에 주식회사, 그 다음에 상호 대표이사 또는 상호 대표이사 주식회사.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등기할 때 그 상호를 정할 때 그 상호란에 주식회사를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만 주식회사라는 글자는 앞에 있어도 되고 뒤에 있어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상호가 짧다 그러면 보통은 주식회사 뭐뭐뭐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상호가 좀 길다 그러면 이제 그 우리 보통 많이 보는 그 괄호치고 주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주식회사 상호, 주식회사라는 문자, 그리고 상호, 그다음 대표이사라는 글자가 있어야 됩니다. 뭐 대표이사를 적는다고 해서 실제 그 대표이사 이름을 적는 건 아니고 말 그대로 대표이사라는 글자를 기재해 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인감 도장 뭐 어떤 것도 마찬가지지만 잃어버리면 굉장히 귀찮아집니다. 다시 등기소 가셔가지고 일단 인감 다시 만드셔야 되고, 또 등기소 가셔가지고 인감 변경도 하셔야 되니까 아주 귀찮아요. 저도 이거 한번 경험해 본 걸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인감 도장 같은 게, 뭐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잘 보관해 두시고 필요할 때는 딱 찍고 바로 보관 장소에 잘 보관해 두시면 됩니다.